시험을 치는 수험생의 마음으로 블로거님들의 말씀에 열심히 답변하겠습니다. 예.
그 당시 부정선거할 때 가장 이제 그 당시 선거할 때 가장 부정선거 경계를 하신 그런 수법이나 기법이나 방법 그때 하나만 얘기해 주십시오.
아, 예. 고전적인 방법이죠.
예.
그 대리투표하고 릴레이 투표가 있습니다.
대리투표. 예.
릴레이 투표가 어떤 건가 하면요. 그 투표소에서 뭐 한 100m나 그 주변에 아지트를 하나 만들어 놓고 거기서 이제 돈봉투를 쌓아놓고 이제 하는 거죠.
음. 음.
그럼 이제 자기들이 꼭 자기들을 찍기를 원하는 사람들한테는 반드시 거기를 들으게 하는 거죠. 운동원들이 들으면은 이미 자기 후보의 도장이 찍힌 표를 하나 줍니다. 그리고 그걸 가지고 가서 그거는 넣고 거기서 받은 찍지 않은 표 있잖아요.
음. 음.
이거는 가지고 오는 거죠.
음.
오면은 그걸 주면은 이제 돈봉투를 내주는 거죠.
음.
그러면 거기에다가 자기들이 다시 자기 후보 걸 찍고 그 다음에 다음 사람한테 그걸 줘서 가서 넣고 오고 그 사람은 다시 그 투표소에서 받은 투표용지, 빈 용지를 다시 가져오고 그렇게 해서 자기들이 목표로 하는 뭐 한 투표소별로 50명이든 100명이든 200명이든 자기들이 좀 약간 의심이 가는 사람 있잖아요.
음. 다시 가지고. 예.
그죠?
예. 예.
우리를 찍어줄지 말지 그런 사람들은 그렇게 관리하는 거죠. <laughs> 근데 그 아지트를 발견하는 게 매우 어렵습니다. 그리고 발견을 해도 의심이 가서 덮치면은 거기에는 뭐 더 건장한 뭐 이런 뭐 그 폭력배 같은 이런 어마어마한 친구들이 막아서서 오히려 더 폭력을 휘두르고 이렇게 하니까 사실 방법이 없죠. 그때는 선관위 연락해봐야 뭐 언제 올지도 모르고.